하늘에서 내리는 고운 꽃비가 살랑대는 꽃바람에 날려 산등성이마다 분홍빛 바다를 이루는 이곳. 전북 진안 원연장 마을 꽃잔디 축제입니다. 원연장 마을은 뒷동산을 덮는 4만여 평의 꽃잔디 동산으로 방문객들을 맞이한 지 올해로 벌써 7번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꽃잔디 마을이라는 애칭을 갖게 되었지요. 분홍빛 꽃바다를 구경하러 매년 2만여 명의 방문객이 찾아주시는데요. 마을의 홍보 및 농산물을 판매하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답니다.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축제가 진행되는 내내 쉼없이 움직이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바로 먹거리 장터를 준비하는 원연장 부녀 회원들인데요. 마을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들입니다.
됐습니다. 예, 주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꽃구경보다 음식 구경이 먼저인 방문객들을 먼저 엄마의 손맛으로 사로잡습니다.
꽃잔디도 많이 펴 있고 날씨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다 좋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아, 너무 좋아요. 네, 날씨도 너무 좋은데 꽃도 이렇게 다 만발해가지고
공기 좋고 꽃잔디가 너무 멋있잖아요.
네.
그래서 매주 아예 매년 옵니다.
꽃잔디 축제의 주인공은 역시 꽃잔디. 가족들은 꽃잔디 속에 파묻혀서 셔터를 누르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하나 더.
땅끝 해남에서 왔습니다. 먹거리하고 꽃잔디하고 수고하는 손길에 의해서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춘천에서 왔습니다. 아, 황홀하네요. 예. 근데 이렇게 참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하니까 너무 즐거워요. 예. 오시지 않으신 분들 꼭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자연 경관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꽃이 이뻐요 그래요.
꽃이.
축제에는 장단이 빠질 수 없죠. 예술을 사랑하는 진안의 재주꾼들이 다 모여서 축제의 흥을 돋웁니다. 꽃잔디 축제에서는 각종 공예와 체험들로 아이들까지 즐겁습니다. 원연장 마을 가장 우더른이신 박병환 어르신께서 짚불공예를 꼼꼼하게 가르쳐 주시네요. 이번 축제에는 특히 소원 목걸이 만들기가 어린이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한편 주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곳은 원연장 마을 주민들이 직접 만들어서 가공한 농산물 장터입니다. 각종 나물, 잡곡, 차, 효소 등은 해마다 꽃잔디 축제 중에 다 팔려버려서 축제가 끝나면 서둘러 마을에서는 농산물 수매를 시작합니다. 원연장 마을이 해마다 2만여 명의 방문객을 맞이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의 원동력은 바로 마을의 어르신들이십니다. 어르신들은 일 앞에서 나이가 많다고 뒷짐을 지시는 법이 없습니다. 부녀 회원들은 음식 재료부터 꼼꼼히 다듬고 아버님들은 체험 재료는 물론 행사장과 무대 설치까지 모두 손수 준비합니다.
원연장 마을 축제는요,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꽃잔디 축제를 이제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원연장 마을로 많이 놀러 오시고, 예, 구경 와 주세요.
재미있는 것은 이제 동네 사람들이 다 합의돼가지고 그냥 여럿이 하니까 재밌죠. 여기 원연장 꽃잔디 마을 유명하고 아주 보기 좋고 경치가 좋습니다. 많이 많이 오십시오. 원연장 꽃잔디 축제 많이 놀러 오세요.
원연장 꽃잔디가 다시 보랏빛 환상을 만들어내는 내년 봄에 또다시 꽃잔디 마을을 찾아주실 거죠?